가정을 위한기도2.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이요 생명이신 하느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가정은 삼위일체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나이다. 여인에게서 태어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룩한 사랑의 샘이신 성령의 도움으로 모든 가정이 생명과 사랑의 보금자리가 되게 하소서. 부부들의 생각과 행위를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끄시어 모든 가정의 선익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자녀들은 가정에서 자신들의 존엄성을 깨닫고 진리와 사랑으로 성숙하게 하소서. 저희 가정이 겪는 모든 어려움을 혼인성사의 은총으로 극복하게 하소서. 나자렛 성가정의 전구를 통하여 가정이 성화되고 가정을 통하여 세상이 성화되게 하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